오늘 이 시간은 stereotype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이름이 나오죠. 40절에 보면 시몬이라고 나옵니다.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의 집에 식사 초대를 받아서 가신 거예요. 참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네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를 하고. 자, 그런데 이게 순수한 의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식사 초대를 받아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당황스러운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 사건이죠. 갑자기 어떤 여자가 오더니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눈물로 발을 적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눈물로 발을 적시려면 얼마나 눈물을 흘려야 될까요? 1, 2분 흘려갖고는 안 되겠죠. 아마 엉엉 울었을 거예요. 엉엉 울면서 적어도 한 10분 이상은 울어야 적셔지지 않겠어요? 발이 한쪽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양쪽이니까 눈물을 막 흘리면서 그 흘린 눈물로 발을 닦았어요. 일단은 발을 흙먼지를 털어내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그 발에다 뭐 했다? 자신의 입을 맞췄다. 그렇게 돼 있어요. 입을 딱 맞췄다. 그건 뭔 뜻이에요? 내가 입을 맞출 정도로 이 발을 깨끗이 닦았다 이 말이죠. 입을 딱 맞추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옥합을 깬 거예요. 그 이스라엘 여자들은 목에다가 옥합을 달고 다닌다고 합니다. 손님이 오면 그 옥합 뚜껑을 열어서 딱 손에 한 방울 찍어가지고 이마에다 딱 찍어준다고 합니다. 그 옥합에는 향유가 들어있습니다. 향수와 향유의 차이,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향수는 향유 요만큼에 알코올 이만큼을 섞은 게 향수예요. 그 향수 여러분 칙 뿌려보시면 어때요? 금방 없어지잖아요. 그게 알코올 성분이에요. 그래서 향유 요만큼에 향수 이만큼을 섞어서 칙칙 뿌리는 것이 향수예요. 향유는 이 지금 우리 강단 이만큼의 꽃을 채워가지고 짜면 요만한 병에 하나 나옵니다. 제가 이스라엘 가보니까 성지순례 맨 마지막 코스가 향유 가게예요. 안 살 수가 없어요. 왜냐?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상술인데 마지막 코스로 그 이집트 피라미드를 둘러보고 왔거든요. 그 흙먼지 쐬면서 하루 종일 걸어 다니다가 피라미드 보고 스핑크스 보고 마지막 코스에 거기를 딱 갖다 놓으니까 엄청 피곤하잖아요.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아십니까? 편안한 소파에 누워서 향유 한 방울을 딱 찍어서 이마에 딱 찍어주는데 세상에 세상에 피로가 확 풀리는 거예요. 너도 나도 사는 거예요. 한 병에 10만 원.
저도 막 선물하려고 몇 개 샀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향유가 효능이 좋아요. 그 무슨 아로마 테라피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 향유는 이스라엘 여자들이 한 병씩은 꼭 들고 다닌다 그래요. 그래서 집에 손님이 오면 한 방울 똑 찍어가지고 이마에만 딱 찍어줘도 온몸에 악취가 사라지고 냄새로, 그 향유 냄새로 딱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는 지금 그 향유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부었다 그랬어요. 한 방울. 이거 뭡니까? 그 향유 뚜껑을 깨트린 거예요. 깨트려가지고 그 향유를 그 발에 통째로 부어서 그 발을 닦아드린 거예요. 당황스럽죠? 근데 이거보다 더 당황스러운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이 여자 자체예요. 이 여자가 어떤 여자예요? 동네에 소문난 죄인이에요. 어떤 죄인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간음죄를 지었는지, 도둑질을 했는지, 사람을 죽였는지, 사기를 쳤는지, 어떤 죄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자는 소문난 죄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거를 아시는지는 모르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을 본 바리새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속으로. 오늘 성경에 보니까 39절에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말로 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다 알고 계시죠. 마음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 사람, 예수님이 만일 선지자면 자기를 만지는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또 강조하고 있죠. 곧 죄인인 줄을 알았을 거다. 여러분, 잘못은 지금 누가 했어요? 잘못은 누가 했어요? 이 여인이 했잖아요. 여인이 갑자기 난입해가지고 발을 닦고 향유를 붓고 이랬잖아요. 그러면 이 주인이 썩 물러가. 초대도 안 했는데 왜 와가지고 이래? 이 여자를 탓을 해야 되는데 이 바리새인은 누구 탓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탓을 하고 있어요. 성동격도도 유분수지. 한강에서 뭐 어디서 뺨 맞고 한강 가서 욕한다고 예수님한테 탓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한 의도가 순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짜 식사 대접을 하려고 초대한 것이 아니고 이 예수님을 관찰해서 비판하고 판단하려고 예수님을 초대한 것이에요. 이 바리새인은 지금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대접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 바리새인에게는 선입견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stereotype 아닙니까? 그게 선입견이란 뜻이에요. 선입견. 바리새인이 가진 선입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율법적인 선입견. 이분은 메시아가 아니다. 왜? 나사렛 출신이니까. 율법의 메시아는 어디서 난다? 베들레헴에서 난다. 그런데 이분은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메시아가 아니다. 그런 선입견이 있었어요. 두 번째 선입견. 이분은 메시아로서의 일을 하나도 안 하고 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일은 뭐죠? 로마를 물리치고 자유를 선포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메시아인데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선입견을 갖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만나나 보자 해서 초대를 한 거예요. 초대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메시아가 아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 이 여자가 죄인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바리새인의 선입견은 정확한 사실에 근거한 걸까요? 아닐까요? 정확한 사실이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선입견이라는 것은 정확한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자라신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나사렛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 말구에서 태어나셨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그걸 믿지를 않는 거죠. 얘기를 해도. 왜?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니까 가짜 뉴스에 의해서 선입견이 만들어진 거예요. 가짜 뉴스. 예수가 나사렛 출신이니까 태어난 것도 나사렛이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는 말은 거짓말이다. 가짜 뉴스의 선입견을 갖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으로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이죠. 나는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고 우리에게 자유를 줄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런 일을 안 하니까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건 뭔 말입니까? 자기의 기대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니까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 거예요. 잘못된 기대가 선입견을 만들어낸 겁니다. 정리하면 이 바리새인의 선입견은 사실도 아니고 올바른 생각도 아니죠. 왜? 가짜뉴스와 잘못된 기대에 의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축복받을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만약 저희 집에 예수님 오신다. 와, 저는요, 먼지 한 톨도 안 남겨두게 청소 싹 하고 한 시간 전부터 나가 서 있을 거예요. 아이고, 우리 주님 언제 오시나, 언제 오시나. 오시면은 앉지도 않고 이것 좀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어떻습니까? 가시는 게 아쉬워가지고 막 붙잡고 할 텐데, 이 바리새인은 오늘 예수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는 내게 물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랬어요. 44절에 보면 내가 너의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진짜 손님으로 초대한 게 아니에요. 어디 메시아인지 보자. 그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바리새인과 같은 선입견으로 2019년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걸 몰랐을까요? 알고 있지요. 근데 예수님이 이걸 다 당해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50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랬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너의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여자는 바리새인과 똑같은 선입견을 갖고 있었고 자기가 이렇게 행동하면 남들이 욕을 할 거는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왔고 이 자리에서 엉뚱하게도 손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은 은혜를 못 받고 이 여인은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왜? 이 여인은 선입견을 깨버렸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선입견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과 이 죄인인 여인 두 사람밖에 없어요. 우리는 2019년도를 시작한 지가 이제 13일 됐습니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에 선입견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면 우리는 주님이 은혜를 주셔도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올해는 경기가 더 안 좋아진대. 내 몸이 더 좋아질 리는 없겠지. 우리 가정이 더 힘들어질 거니까 허리띠를 졸라매자. 아, 왜 이렇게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지 모르겠다. 올해도 더 재미가 없겠지. 우리 이런 선입견들에 빠져 있습니다. 선입견이라는 것은 정확한 사실이나 근거에 바탕한 것이 아니라 가짜뉴스와 잘못된 기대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들은 경제가 안 좋아지고 다 힘들어진다 해도 하나님을 믿으면 은혜를 받을 것이고 경제적으로 나아질 것이고 의사가 당신 몸은 더 좋아지지 않을 겁니다 해도 하나님을 믿으면 내 몸은 좋아질 것이며 내 가정에 나아질 것이 없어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내 가정에 좋을 날을 주시고 내 신앙생활이 딱히 재미있을 일이 없어도 하나님을 믿으면 2019년도에는 신앙의 축복과 성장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 선입견을 깨뜨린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깨뜨리고 주님을 새롭게 만남으로 2019년도에는 내가 기대하지도 않았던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두 사람, 바리새인과 여인. 바리새인에게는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닐 거야 라는 사람들의 말에 동의해가지고 나사렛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해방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어서 은혜를 못 받았는데, 이 선입견의 좀 더 구체적인 이유들은 이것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기 때문이에요. 저분은 메시아가 아닐 거야 라는 의심. 두 번째는 교만한 마음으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는 교만하지 않아요. 나는 겸손해요 라고 합니다. 여기서 당신 교만하지 하면 예, 교만합니다. <laughs> 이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그 교만은 태도에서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바리새인은 잘잘못을 판단하는 사람이지 덮어주고 용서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입견을 벗어버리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코앞에 두고도 말이죠. 근데 이 여인은 어땠을까요? 첫째로 여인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은 무엇을 믿었을까요? 예수님이 베들레헴 출신이실 것이다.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쳐 주실 것이다. 예수님이 나를 행복하게 해 주실 것이다 를 믿었을까요? 물론 그런 것도 믿겠지만 이 여인의 진짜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은 것입니다. 어떤 말씀을? 나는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는 말씀을 믿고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왜? 내가 죄인이니까.
동네 사람들은 다 나를 죄인 취급하고 만나주지도 않지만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고 하셨기 때문에 내가 가도 나를 만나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봐서 뭐 인물이 잘생겨서 뭐 나한테 돈을 줄 것 같아서 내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아서가 아니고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 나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여인처럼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을 깨고 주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은 더 그렇죠. 오늘날은 교회들이 문제가 많습니다. 목사들이 문제가 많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리고 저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고 교회를 보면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가나안 성도라는 성도가 있어요. 가나안 성도. 가나안 성도가 뭐예요? 가나안을 쫓아다니는 성도라는 거죠. 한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요 교회에 좀 다니다가 이 사람 때문에 안 나가 저 교회 가고, 저 교회에 좀 다니다가 이 목사님 때문에 안 나와 요 교회 좀 다니고, 요 교회 좀 다니다가 이 교회 하는 꼴 보기 싫어서 안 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가나안 거꾸로 해보세요. 뭐예요? 안 나가가 되는 거예요. 그런 성도가 오늘날 대한민국에 300만 명이 있답니다. 300만 명이. 이 왜 그럴까요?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말씀을 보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 보고 하면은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람 중에서 여러분들 다 맞춰주고 여러분 뜻대로 해주는 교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교회를 다녀보십시오. 100% 나한테 맞는 교회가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런 교회 없어요. 사람들이 좋으면 목사가 싫고, 목사가 좋으면 사람하고 싸우고, 사람도 좋고 목사도 좋은데 시설이나 환경이 안 좋고 100% 맞는 교회는 없어요. 근데 여기저기 옮겨 다니다 보면 결국은 교회를 안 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사람이나 환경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이 인물이 좋다, 능력이 많다, 나를 고쳐주신다, 이거 보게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의 친구다라는 말씀을 믿고 왔더니 진짜 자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고 간 것입니다. 2019년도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지 맙시다. 우리 주세움교회도 완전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죠. 마귀는 꼭 단점만 보게 만들고 그 단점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 사람 때문에 안 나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뜻대로 교회가 움직이지 않고 또 환경이 부족해도 하나님의 말씀만 보고 간다. 말씀의 은혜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다 다짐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정한 교회는 뭐 멀리 이사를 가거나 직장이 바뀌는 경우가 아니면 1시간 안에 거리면 옮기지 않고 한 교회에서 계속 신앙생활함으로 내 자녀들도 그 교회에 뿌리를 내려서 주님 오실 때까지 내 후손들이 그 교회 중직으로 남아있을 수 있게끔 말씀으로 신앙생활하여 이 여인처럼 선입견을 빼고 축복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여인이 선입견을 깰 수 있었던 두 번째는 뭡니까? 겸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내가 교만하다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겸손하다고 하죠. 근데 겸손은 자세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자세에서. 바리새인 교만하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또 여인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 거다 속으로만 얘기한 거예요. 속으로만. 근데 속으로만 얘기한 걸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겉으로 다 드러나요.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너는 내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이 바리새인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똑같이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씻겨 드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향유를 발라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 몸에서는 악취가 났을 거예요. 땀냄새, 발냄새, 모래냄새. 자기들은 다 이마에 향유 발라서 향기가 나면서 예수님은 냄새 나게끔 가만히 놔둔 거예요. 이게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 교만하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말로는 안 하는데 태도에서 드러나요. 고개 빳빳하고 가만 앉아있고 지켜만 보고 말도 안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고 있으면 교만한 거예요. 이 여인은 어떻죠? 딱 자세부터 보세요. 엎드려 있습니다. 자기 눈물로 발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평생 써야 될 향유병 목을 따가지고 발에다 부어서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겸손입니다. 나는 겸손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제가 뭘 잘... 말로 하는 겸손은 겸손이 아닙니다. 태도에서 다 드러납니다. 고개가 빳빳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고 나는 다 챙기면서 남은 돕지 않고 그건 교만한 것이죠. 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말을 안 해도 항상 웃고 항상 인사하고 항상 섬기고 섬기고 난 다음에 내가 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아무 말 없이 또 다른 섬김을 하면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에요. 겸손하면 선입견이 없어집니다.
교만한 사람은 내 위치가 높다고 생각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다른 사람을 다 알로 보는 거예요. 낮게 보는 거예요. 자, 낮게 보면 어떻게 하게 될까요? 따지게 되는 거죠. 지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건 이렇게 해야지. 저건 저렇게 해야지. 이건 잘못된 것 같아. 교만한 사람은 내가 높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낮게 보고 따져 묻습니다. 그러면 교만한 거예요. 겸손한 사람은 따져 묻지 않습니다. 내가 낮은데, 내가 부족한데, 내가 못하는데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겠습니까? 그냥 아이고 수고하셨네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할 일입니다. 이러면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인 겁니다. 우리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나는 교만하지 않습니다. 겸손합니다. 해도 태도에서 모습에서 교만은 다 드러나요. 하지만 겸손 또한 말하지 않아도 드러납니다. 낮은 자리에서 말없이 섬기고 판단하지 않고 따지지 않으면 그것이 겸손이지 않고 무엇이겠습니까? 2018년도 높은 자리에서 내가 높다 하며 남들의 모습을 따지고 묻고 지적했다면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는 선입견이 생기고 은혜를 받을 기회를 놓쳐버렸을 것입니다. 2019년도에는 이 여인의 겸손함을 본받읍시다. 이 여인은 죄인입니다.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죄인인지 의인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겸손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2018년도에 교만하게 판단하며 사셨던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2019년도 이 예배 시간부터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은 2018년도에 있었던 교만은 다 제해버리시고 여러분의 겸손을 보시고 이 여인에게 하셨듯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말로 하는 겸손이 아니라 낮아지고 섬기는 태도로 하는 겸손을 통하여 2019년도에는 평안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여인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을 깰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죠. 바리새인은 지금 예수님을 뭐 하고 있어요? 재고 있는 거죠. 판단하는 거죠. 저 사람이 진짜 메시아인가 아닌가 보자. 판단하고 있는 거죠. 잘하는지 안 하는지 보자. 율법에 어긋나는지 안 어긋나는지 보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잘하는 것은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잘하십니까? 예수님이 돈 욕심을 냈습니까? 예수님이 권력 욕심을 냈습니까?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뭐 욕을 했습니까? 예수님이 뭐 자기 이익을 취했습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요. 예수님 뭐 어떤 일을 잘하셨습니까? 예수님은 겸손하십니다. 예수님은 가난하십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듣도 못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예수님의 장점은 쏙 빼먹고 나사렛 출신이야. 왜 로마를 안 물리쳐줘? 이 두 가지 생각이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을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좋은 점은 다 그냥 똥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지 않고 그리고 나사렛 출신인지 아니신지 긴가민가 하지만은 이 예수님께 확실한 게 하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나를 사랑해 주더라 이거예요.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와서 보니까 진짜 다른 사람들은 오 저거 봐라 저거 웅성웅성 되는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맨 끝에 구원과 평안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와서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죠. 여러분, 2019년도에는 우리 사랑합시다. 다시 한번 2019년도에는 우리 사랑합시다. 우리 옆에 분에게 사랑합니다 인사합시다. 여러분들도 다 연애해 보셨잖아요. 연애해 보시면 여자친구가 옆에서 방구를 뽕 껴도 아유 어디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지? 이럽니다. 막 남자친구가요 막 땀을 뻘뻘 흘리고 땀 냄새가 나도 어쩜 저렇게 멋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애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은 단점이 보이지 않아요. 근데 서로가 미워지면 방구를 끼면 이놈의 옆에 내가 어디서 유독가스를 풍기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편이 여보 나왔어 하는데 여보 좀 씻고 와요 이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똑같은데 내 마음이 바뀐 거죠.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바뀌면 돼요. 우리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이 사랑하기 마땅한 분입니다. 우리 주님은 하루하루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축복을 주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위험을 만날 것 같으니까 그 위험을 미리미리 없애주시는 분입니다. 그뿐입니까?
우리같이 죄 많고 부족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주신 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천국 가면 면류관을 쌓아놓고 계신 분이니 우리가 어찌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내 당장의 소원을 안 들어준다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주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결국 내 손해인 거예요. 내 손해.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사랑합시다. 우리가 볼 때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나하고 계속 신앙생활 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리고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분들이에요. 어쨌든 간에 잘하는 게 많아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좋은 거를 보면 말입니다. 남편이나 아내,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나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내 말 안 듣는다고, 정말 고집 피운다고, 또 자기 멋대로 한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내 손해입니다. 여러분, 판단하면은 내 손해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면 내게 큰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의심과 교만과 판단에 사로잡힌 자는 선입견에 빠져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똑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변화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여인처럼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겸손을 행동으로 보이시기 바랍니다. 단점은 감춰 놓으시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19년도 선입견을 내 가족의 선입견, 성도의 선입견, 내 신앙의 선입견, 경제와 정치, 이 세상에 대한 선입견을 내려놓고 오직 말씀만 보고 나아가고 겸손하게 낮아지고 모두를 사랑함으로 주님의 축복과 평안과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